하늘 영광 밝으리 어두운 그늘 외치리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으리 어두운 그늘 외치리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걱정할 일이 세상에 많은즉 속에 근심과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빛 모든 것을 이기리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천성 바라보고 가까이 봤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가실만 믿도다. 나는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시니
성도 여러분, 요즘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의 길을 걸어가겠다고 애쓰고 노력하고 하는 여러분 모습을 볼 때 참으로 가슴이 찡합니다. 그러면서도 저는 목사로서 여러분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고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 믿음에는요, 세 가지 유형의 믿음이 있습니다. 첫째는 과거적인 믿음입니다. 그것은 과거에 나에게 일어났던 사실을 믿는 믿음이죠. 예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리고 죽으셨고, 그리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다시 이 땅으로 오시겠다고 하시면 재림하여 하늘나라 올라간 사실, 이런 것들을 믿는 그 믿음을 우린 과거적인 믿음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현재적인 믿음입니다. 그것은 현재 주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나를 이끌어가고 계시고요. 그리고 현재 내 옆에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하는 사실을 믿는 그 믿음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믿음이라고는 어, 미래적인 믿음입니다. 장차 예수님이 이 땅에 심판주로 오시지 않습니까? 그때 하늘이 열리고 말입니다. 땅에 있던 모든 어, 저주받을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 하늘 위로 휴거하여 공중 위로 올라가고, 뭐 이런 것들을 믿는, 미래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미래적인 믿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같은 경우는 이 세 가지 유형의 믿음 가운데서 세 번째 미래적인 믿음의 특징을 우리에게 소개해주는 그런 말씀이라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본문을 좀 소개할까요? 어, 바벨론 나라의 유다가 멸망을 합니다. 근데 그 유다가 멸망하기 바로 일 년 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시대장 뜰에 감옥에 갇혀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백성들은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그런 세월을 보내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나타나서 이런 예언을 합니다. 예레미야야, 너는 얼마 뒤에 가지 않아서 너희 사촌 하나멜이 너를 찾아올 것이다. 그리고 너보고 땅을 사라고 할 것이다. 그러면 너는 그 땅을 사라. 아니, 이 시국에 무슨 땅을 산단 말입니까? 땅을 사놓으면은 곧 바벨론 나라 것이 될 것이고, 나는 땅을 샀지만은 돈은 돈대로 날아가고 이 땅을 내가 차지하지도 못하는데 왜 이 땅을 삽니까? 라고 하는 의문을 던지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어요. 예레미야, 그 땅을 사라. 그러면은 얼마 지나지 않았어. 곧 다시 그 땅을 네가 차지하도록 내가 해주겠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미래적인 약속을 예레미야에게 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 미래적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는 그 땅을 샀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런 예레미야의 어떤 신앙을 볼 때 예레미야의 신앙의 특징이 뭘까요? 바로 이런 신앙을 우리는 미래적인 신앙을 가진 자의 믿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미래적인 신앙의 어떤 믿음을 가진 자의 특징이 뭘까요? 첫째는요, 그것은 바로 주님이 원하신 길을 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여러분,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 좀 이해가 갑니까? 예레미야는 주님이 약속하신 그 예언의 믿음의 미래의 소망의 약속을 믿어요. 그래서 그는 그 밭을 삽니다. 근데 그 마음속에 왜 슬픔이 있을까요? 네, 이것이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은 그것이라고 하면서 믿기는 믿지만 마음속에 현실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 현실이 어떻습니까? 나라가 곧 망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백성들이 뿔뿔이 다 흩어집니다. 아니, 이런 판국에 밭을 산다? 예레미야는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예언의 소망의 말씀을 믿지 않는다? 이건 아니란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갈 때도 내 마음에 슬픔이 있고 내 마음에 부딪힘이 있고 내 마음에 어긋난 생각이 나더라도 우리는 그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주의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럴 때에 주님이 나에게 약속한 그날을, 그리고 주님이 약속하신 그 은혜를, 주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을 내가 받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현재 주의 길을 걸어가라고 하는 말씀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바른 길을 걸어가라, 십자가 길을 걸어가라, 이 말씀 여러분 받아들일 수 있나요? 힘들어요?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힘들어도 슬퍼도 여러분들은 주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바로 이런 자들이 미래적인 시각을 가진 자들의 믿음의 특징이다 하는 얘기죠. 네, 두 번째는 내 시각이 오늘날 이 고난에 맞춰져 있지 않고 미래 소망에 맞춰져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하셨다 하니라. 누가요? 하나님이요. 여러분, 이 본문 말씀 속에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무엇을 볼 수 있나요? 앞으로 정상적인 경제 활동이 다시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은 또 미래적인 미래를 강력하게 말해주는 소망의 메시지가 들어있다는 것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레미야는 바로 그것을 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정말 힘들어요. 교회는 교회대로 참으로 힘들어요. 주일학교는 다 무너졌다 그러죠. 교회 재정은 반토막 났다 그러죠. 교인들도 반토막 났다 그러죠. 뭐 소모임도 못합니다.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회생활 하신 여러분들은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회사 문을 닫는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고 소상공인들이 아무리 장사를 해도 가게 월세를 내기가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대로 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이 없다 이거 아닙니까? 응? 그리고 청년들 뭐 응? 직장 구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고 가슴 아파하고 있고 너무너무 슬픈 일들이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 뭡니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듣고 우리들에게 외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직도 살아있다. 그 소망의 예언의 말씀이 살아있다. 그러니 너희들은 시각을 맞추되 오늘의 현실 고난에 맞추지 말고 미래의 시각을 맞춰라. 약속의 말씀에 맞춰라. 이렇게 예레미야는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요즘 티비들을 보면은 어, 어, 트로트가 아주 유행입니다. 그 뭐 이 방송 저 방송 틀면은 다 트로트가 나와요. 근데 참 그 재밌는 현상은 그 트로트 노래 부르는 사람들 중에 어린 애들이 나옵니다. 뭐 열네 살짜리, 열다섯, 열여섯 짜리 이런 애들이 나와서 노래를 부르는데 썩 잘 불러요. 얼마나 잘 부르는지, 예, 소름이 돋칠 정도로 잘 불러요. 근데 그, 그때 그 노래 불렀던 그 어느 학생 애 하나 중에, 예, 보릿고개를 부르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보릿고개가 뭡니까? 못 먹고 못 살 때, 예? 물 한 바가지 마시면서 배를 채웠던 그때 그 얘기 아닙니까? 근데 그 보릿고개를 노래 부르는데 얼마나 잘 부르는지요. 정말요. 목사가 아니었다면 은혜 받았다 그럴 거예요. <laughs> 그때 저는요, 그 노래를 잠깐 듣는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제가 보리밥이라도 한 그릇 먹어보고 저런 노래를 부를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마 보리밥을 먹었는지 안 먹어봤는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전부 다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있는 이런 트로트를 부르는데 우리나라가 트로트 공화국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그 전문가가요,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가? 그것은 현재가 어렵고 미래가 불투명하면은 과거를 생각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많은 우리 국민들이 지금 현재 어렵고 힘드니까 다들 과거를 생각하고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현상이 일어났다고 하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아닙니다.
과거도 중요하죠. 현재도 중요하죠. 그러나 우리는 더 미래를 바라봐야 됩니다. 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 이 소망의 메시지가 있는 것처럼 이 대한민국은 다시 돌아오게 되리라. 이 대한민국은 다시 힘을 얻게 되리라. 한국교회는 다시 부흥의 그때가 다시 돌아오리라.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에게는 믿음의 전성기를 다시 회복하게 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있잖아요. 이 말씀에 여러분들의 시각이 맞춰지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레미야가 고백했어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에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라 그랬어요. 여호와 뜻이 뭡니까? 구원자라는 뜻이 아닙니까? 근데 그 구원자가 일을 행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일을 계획하고 만든다는 얘기는 뭡니까? 일의 과정을 얘기하고 성취한다는 얘기는 일의 결과를 하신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은 일의 결과를 손에 쥐고 계십니다. 한국교회의 미래 결과도 하나님께서 쥐고 계십니다. 성결교단의 모든 교우들의 미래도 하나님이 손에 쥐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 다시 이 땅을 사게 되리라. 다시 돌아오리라. 그러므로 현재 어렵다 하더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예레미야처럼 미래의 시각에 초점을 맞춰서 오늘 하루하루를 신앙 가운데 기도하며 열심히 살아갈 때 우리 이 한국교회에, 성결교단 교회에, 우리 교회에, 내 교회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땅을 사게 하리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성취되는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그리고 기도하고 나갑시다. 아멘입니다. 성결교회 공동체 여러분, 이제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런 시국에 시리에 빠져 있지 않고 정말 다시 용기를 얻고 힘을 얻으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들으며 기도할 수 있는 정오의 기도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수많은 성결교단의 공동체들이 오늘 이 시간 머리를 조아리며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랫동안 영적 침체에 빠져있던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길로 인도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를 다시금 그 은혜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많은 많은 권속들에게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게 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구원의 감격에 젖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모든 성도들이 밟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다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교회 교회마다 찬양의 소리가 크게 울려 퍼지기를 원합니다. 교회마다 주여 주여 하며 하나님을 찾는 소리가 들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시절로 그런 시대로 다시 돌아가기를 원하니 이 길을 가로막는 사탄의 세계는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원수의 세계도 예수로 명하노니 떠나가게 하여 주셔서 주의 길을 주의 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을 기도합니다. 교회가 진리의 말씀으로 거룩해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 역할을 감당하는 능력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세상 가운데 교회가 교회의 모습을 나타내지 못하고 교회 교회의 참된 길을 걷지 못하여 세상 사람들부터 교회의 능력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참으로 죄송하기 그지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가 되어서 세상을 지배하고 세상을 다스려 나가고 세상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신앙관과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지혜가 그들을 지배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라고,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나라는요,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입고 있기에 위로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기에 하나님의 그들에게 참으로 평화와 그리고 넘치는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참된 평화가 넘치게 하시고 위로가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 속에서 이 위기에서 벗어나기를 간절히 바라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저기서 백신이 개발되었다고 하는 소식은 들리고 있으나 우리 백성들에게 이 백신이 언제 맞아질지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셔서 우리나라도 빨리 이 백신을 정확한 시점에 맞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이 백신에서부터 우리는 모든 병에서 자유함을 얻는 그런 축복도 하루속히 땡겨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셔야 우리가 보호를 받지에 누가 우리를 보호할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를 누가 세울 수 있고 누구를 우리를 누가 우리를 지켜줄 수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방역을 책임져 주시고 그리고 의료진들에게 힘을 주셔서 코로나 종식 때까지 여호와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영원히 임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결교단의 성도로서, 성결교단의 목회자로서 정오에 이렇게 함께 기도하게 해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는 우리의 심령을 움직이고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며 하나님 뜻을 세워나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번 기도를 통해서 정말 우리 성결교단에 많은 역사가 일어나리라고 믿습니다. 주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 때 성도들마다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게 하시고 참된 예배로 나가게 하여 주시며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교회 역할을 감당하는 능력 있는 모든 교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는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와 참된 평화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위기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눈물을 흘리고 있는 많은 우리 성결교단의 공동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번에 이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새 소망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큰 꿈을 갖게 해 주심에 대하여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 모든 성결교단의 공동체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워나가시며 미래를 준비하게 하시며 사탄 마귀가 떠나가며 하나님의 권세 능력이 임하는 축복의 기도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